자, 오늘은 요거 삼 편입니다. 바로 여기다 그, 글을 쓰고 여기 자르고 배경 꾸미기예요. 자, 이번에는 엄마님이 모셔왔어요. 자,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일 페이지 이렇게 하고 제가 말해줄 테니까, 자, 원래 책에 보면 요, 요 한 장은 안 하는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한 장이랑 만 남겨놓고 요 한 장은 글씨 써도 됩니다. 그러니까 요 한 장만 빼고 여기부터 시작하면 돼요. 자, 제가 말해줄게요. 첫째 고양이는 아주 착하고, 잠깐만, 지금 말하는 거, 건 그냥 배경 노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엄마, 이거 지우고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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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다른 거 여기 꽉 채울 거야 돼요. 자, 자,
지우개 가져다 주세요.
냉. 지금 엄마님이 지금 먼저 쓰고 있는데 제가 지금 오, 지금 엄마 멈춘 거야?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야?
아니요. 연결돼서 하고 있습니다. 다음번을 불러주세요.
아, 다음번은요. 둘째는요, 나이가 가장 많아가지고요. 났고요. 그리고 고양, 그 둘째 고양이는 책을 읽는 걸 아주 좋아했어요. 저, 저 수수처럼요. 그리고 셋째는 나이가 가장 어려가지고 얼마나 귀여웠냐면요. 아주 볼이 아주 말랑말랑해가지고 누가 오면 인형인 줄 알답니다.
말랑말랑하답니다. 말랑이처럼요. 근데 말랑이보다 더, 더 말랑말랑해요. 자, 그리고 셋, 아니, 넷째는 뭘 만들기 같은 걸 좋아합니다. 이 둘째가 읽는 책은요, 넷째가 만드는 책이었어요. 엄마님 지금은 말을 못하나요? 집중하고 있어서?
네. 어떤 말을 할까요?
이런 말 하시면 됩니다. 음, 어떻게 할까? 음.
자, 다 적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다가 줘봐요. 맨 마지막은 이렇게 하트로 꾸며주면 돼요. 그리고 이 다음은 한 권 다 만들었고, 그리고 줄은 사 편에서 테이프 마킹할 때, 때 해볼게요. 이렇게 꾹꾹 눌러서 만약에 풀칠이 떨어진다면 목공풀로 다시 하거나 테이프로 다시 하면 돼요. 그 대신 테이프는 절대 안 돼요. 왜냐면 테이프를 하면 이게 아주 지저분해가지고 이게 아주 지저분해져요. 좀 더 눌러줍시다. 왜? 잠깐만요. 지금 비상사태가 하나 생겨서 저 이거 좀 누르고 있을게요. 됐다. 이렇게 하고, 자, 이제 다음 거는, 그리고 다섯째는요.
고양이 학교에서 아주 별명이 많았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든 애들의 특징을 알려주고요. 이제 남은 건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자, 책, 책입니다. 자, 어느 날 첫째는 밖을, 밖에 나갔어요. 그때 빨간머리 애니 음, 마루와 같이
말은 누군가요?
어, 그 삐, 삐삐를 삐삐 아니 N은 대, N이 원래 아니라 다른 아이였는데 그 아이가 잘못 와가지고 데려간 사람입니다. 같이 마차를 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삐삐라는 아이는 아주 신나게 뛰어왔죠. 이렇게요. 나는 삐삐롱스타, 나는 삐삐롱스타, 주님만 일내줘. 친구들과 다 함께 모험을 즐기죠. 자, 자, 그렇게 해서 이건 끝이고요. 밑에는 그림은 그래서 꾸며줄 거예요. 그리고 이, 그리고 이 옆에 어, 여기는 어떻게 쓸까요? 음,
일단 그림을 먼저 한번 해보세요.
그래요. 그, 그 전에 자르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음, 요 가운데다가 요런 그림을 그린 다음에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이, 이거,
자르는 건 가위질이 어려우니까 엄마가 도와줄게요.
그게 아니라 여기 요 테두리 부분을 여기 나온 걸 잘라주는 건데, 요렇게, 이렇게 뚱뚱한 부분만 이렇게 살짝 잘라주는 건데요. 이거 할 때 글씨가 잘리면 안 돼서 이때가 제일 세심하게 작업을 합니다. 오, 아주 뻑뻑하네. 엄마님한테 보낼게요. 저는 기지개 좀 피고 올게요. 자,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 저 좀 물 좀 먹고 올게요. 그리고 엄마님은 그 전에 어떻게 내용을 쓸지 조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림이랑.
이거는 수수님이 만든 책이니까 수수님의 아이디어로 책을 완성하세요.
네. 그 애니란 친구가 요한인데요. 아주 말이 많답니다. 그래서 저희 수수 엄마랑 수수 아빠 아주 뻥 터졌답니다. 그렇죠?
네. 자기 전에 저 책을 읽어주는데 어렸을 때 읽었을 때는 그런 생각을 못했는데 지금 다시 읽으니까 와, 참 애는 수다쟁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laughs> 아이고야, 웃구려. 자, 이제 우리 한번 그림을 그려봅시다. 자, 그림은 요 색연필로 그리는 거 어떨까요? 자, 요렇게 흐르는 강.
저는 이 N을 그리, 보면서 이 장면을 다 머리에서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전 다 어떻게 그릴지 다 알아요. 여기에서 이만큼을 이렇게. 이건 동그랗게 그려져 있는데 지금 여기 그렇게 그릴 자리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그렸습니다. 위에서 보면 동그란 다리도 일자로 보이니까요. 맞죠?
네.
이렇게 그려줍시다. 쭈루루루루. 그리고 아까 그 시냇물 그린 그 색깔로 이렇게 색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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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칠 해줍니다. 그리고 저번에 어떤 그 사장님은 지금 다른 데 있어가지고 지금은 공유를 못합니다. 다음번에 또 저희 집에 오면 또 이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칠해주고요. 손에 조금 묻어도 괜찮아요. 왜냐면 물로 씻으면 되니까요. 자, 이렇게 하고 돌을 좀 표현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해서 동글, 동글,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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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저희는 대충 하지만 왜 대충 하냐면요, 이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저희도 됐다. 어우, 아주 색깔 많이 들어가네요. 자, 이제 이건 일단 가져오시고요.
자, 이제 어머님, 이제 끝낼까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 한번 읽어, 여기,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첫째 고양이를 아주 책, 착하고, 둘째, 둘째는 나이가 가장 많고, 그리고 둘째 고양이는 책을 읽는 것을 아주 좋아했어요. 그리고 셋째는 나이, 나이가 가장 어려요. 얼마나 귀여운지 볼이 말랑말랑해서 인형인지 같답니다. 말랑이보다 더 말랑말랑해요. 넷째는 만들기 좋아해요. 이 책은 넷째가 만든 책이에요. 그리고 다섯, 다섯째 고양이는 학교에서 아주 별명이 많았어요. 어느 날 첫째는 밖에 나갔어요. 그때 빨간머리 애니 마루, 마루와 같이 마차를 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삐삐라는 아이는 아주 신나게 뛰어왔어요. 노래를 부르면서요. 이렇게요. 나는 삐삐로서 매일매일 이걸 아는 사람들은 댓글로 올려주세요. 안녕.